오늘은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가지고 이 절에 나타나고 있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나 하는 말씀 가운데서 이를 행하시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일을 행하시는 이, 그것을 성취하시는 이, 그 이름은 여호와입니다. 세상에 어느 누구도 없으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를 행하시며 이를 성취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웃과 교제하려면 반드시 대화가 필요하겠죠. 대화 없이, 대화 없이 이웃과 교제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생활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이 신앙생활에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므로 기도 없이는 신앙생활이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이제 또한 말씀하시고 이렇게 해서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성도의 특권입니다. 기도는 성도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대통령을 만나려면 많은 제한, 많은 제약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며 운행하시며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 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데는 어떠한 제한도 받지 않고 어디서나 그냥 예수님, 예수님만 의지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기도다, 기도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기도하는 특권을 마귀에게 빼앗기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많은 자들이 마귀에게 뺏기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여 하나님과 깊은 대화로 응답받는 우리 주안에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택한 모든 사랑하는 백성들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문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게 되자 바벨론으로 때리시고 그들이 깨닫고 회개할 때 구원해 주시겠다 하는 삼십삼 장 칠 절 말씀의 내용이 있기도 합니다. 삼십삼 장 칠 절에는 내가 유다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땅에 진정한 평화와 회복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니까 평화가 돌아올 것이다 하고 구 절에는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내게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나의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나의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강을 인하여 두려워하며 떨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비록 순간순간 범죄할지라도 우리가 잘못했을 때 때리고 그것을 깨닫고 회개했을 때 온전하게 해주시겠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삼십삼 장 십오 절에는 다윗 왕권을 회복하겠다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공평과 정의를 실행할 것이다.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공의로운 통치가 이루어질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살아갈 길은 세상의 권력도 세상의 돈도 이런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나가야 할 길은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길. 오늘 이 절에 보니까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데 어떻게 행하시냐? 잘못되었을 때, 우리 인생들이 잘못되었을 때는 때리시고 치료하시겠다고 육 절은 얘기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강과 성실함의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이제 일을 행하신 여호와께서는 그냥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잘못됐을 때 때리시고 치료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내 모습이 이렇습니다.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또한 내 건강이 이렇게 망가졌습니다. 어떻게 좀 해주세요. 하고 기도합니다. 근데 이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있기에, 만져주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이 있었기에 지금 이 순간에 내가 강단에 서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이런 복된 자리에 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께서는 하나님의 목적대로 성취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목적대로 성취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우리 인간들이 내 마음대로 하게끔 내버려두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대로 하다는 것입니다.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엔, 삼십팔 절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이 장 삼십팔 절에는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하면서 하나님의 목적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고 계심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일을 행하실 뿐 아니라 응답하시는 여호와라고, 응답하시는 여호와라고 얘기해 주고, 이 절에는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런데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응답하겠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알지 못하는 것까지, 비밀한, 크고 비밀한 일까지 알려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어려울 때 누군가에 무엇을 부탁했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답답하시죠. 세상에서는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십니까? 오늘도 분명히 얘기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우리가 해야 할 길은 하나님 앞에 나 부르짖는 길, 기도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안에교회 신년 예배 때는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던 말씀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휴, 나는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했어 한 번도. 이런 분도 계신가 모르겠어요. 아, 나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응답해 주는데 난 기도하지 않고는 배길 수가 없어. 이런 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어떤 사람은 응답받고 어떤 사람은 응답받지 못하고 있을까요? 바로 기도할 때 어떤 사람은 이렇게 기도하고 어떤 사람은 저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목적이 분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서부터 기도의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아니, 남들이 하니까 그냥 따라하는 거, 이것이 아니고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 우리에게 잘 알려줘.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고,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고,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다. 목적이 분명하니까 그 해결이 분명하게 이루어져요. 목적이 분명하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방해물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의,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는 것은 많이 있습니다. 죄가 있으면 응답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한 내 모습 이대로, 주님 내 모습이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보혈로 깨끗하여 주옵소서. 내 모습 그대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 받고 나와야 됩니다. 이제 그러할 때 이제 우리는 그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의 방해물은 죄가 있으면 응답받지 못하니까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으라는 것입니다. 또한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 마귀의 세력을 물리쳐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마귀의 세력. 마귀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해요. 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거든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마귀들은 우리가 기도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십 장에 보면은 다니엘이 이제 기도합니다. 그때 바사국군이 방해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카엘이 그 바사국군을 물리치고 내려오느라고 늦었다고 얘기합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벌써 들으셨고 벌써 응답해 주시려고 했는데 중간에서 공중권세를 잡은 자들이 방해하기 때문에 그것을 물리치고 이제 왔다고 미카엘 천사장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세력을 물리쳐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를 미혹시키고 있는 마귀의 세력을 물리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걸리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정말로 이것 때문에 망가질 때가 많아요. 뭘까요? 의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에이, 기도한다고 응답될까? 에이, 저 믿음 좋은 사람들은 응답되는 거. 나 같은 사람이 무슨 기도한다고 응답돼? 의심하는 경우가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팔 절엔 이렇게 말하고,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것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무조건 믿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의심이 들 때 떨쳐내세요. 말씀으로 떨쳐내고 떨쳐내세요. 그래서 온전히 기도하세요. 우리는 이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의 일을 성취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하는 길이 있습니다. 기도하는데 목적이 분명하게 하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의 방해물인 죄의 문제를, 기도의 방해물인 마귀의 세력을, 기도의 방해물인 의심하는 불신의 마음을 제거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꼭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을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됩니다. 제가 늘 말하죠. 하나님은 약속을 꼭 이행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이 있었기에 꼭 들어주실 것이다. 꼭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 온전하게 믿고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환난 때에 구-, 환난 때에 구원을 보이시겠다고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며 저를 건지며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난 때, 여러분 어려움 당할 때 왜, 왜 혼자 있는 것처럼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하고 건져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데 왜 혼자 있습니까? 기독교인이 우울증에 빠져 있고 시련에 빠져 있고 이것도 문제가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다면 우울증에 시련에 빠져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나도 모르게 잠깐 잠깐 들었을지라도 그렇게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게 되면 이런 것은 당장 물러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신하십시오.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다 받으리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분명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라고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모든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께 맡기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응답받을 수 있는 조건, 곧 아까 기도의 방해물이 되는 죄의 문제, 마귀의 세력의 문제, 의심하지 않은 불신의 문제를 이제 제거하고 바른 자세와 바른 믿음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왜? 약속하셨으니까. 저는 하나님 어떻게 기도를 하나님 약속의 말씀 꽉 붙잡아요. 하나님 이렇게 주신다고 했잖아요. 내가 뭐가 문제입니까? 내가 무엇이 문제입니까? 어, 내가 무엇이 잘못된 것이 그때 느껴져요. 아, 그러면 이 문제를 하나님 내가 이 문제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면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대로 꼭 응답하시는 과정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성도의 의무입니다. 기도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 기도는 성도의 의무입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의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응답은, 응답은 하나님의 의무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당연히 하나님의 할 도리다. 성도는 기도해야 할 도리고 하나, 응답은 하나님이 해야 할 도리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모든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다. 지금도 성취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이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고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게 모든 기도하는 것을 응답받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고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찾고 하나님 앞에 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 진